부식기.
부식기?
부식기 나무 이거 껍질.
어.
이거 불에 엄청 잘 타.
뭐 만들어?
창 만들려고.
창? 창?
도끼는 못 만들고 묶는 방법을 몰라가지고 창을 만들려고.
어. 어.
이거 이거.
어, 성호가 그 불씨를 만든 거야?
부식기.
좋아. 여기다 부어. 여기다 살짝 앞에다. 앞에다 앞에 여기다 불에다 못 돼. 다시 해봐.
가져올게. 근데 여기 물을 일단 부어야지.
얼음 다 녹은 다음에 하는 거 아니야?
괜찮아, 이미 시원해졌어.
그래?
이를 넣은 상태로 부으면 안 되나?
좋아.
들어가고 있지?
응, 열어.
됐.
더러운 물이야.
시원해졌다.
봐봐. 더러운 물이야, 봐봐.
응.
그게 뭐?
아니, 아직. 아직. 시작. 자. 대박.
나왔어? 봐봐. 어?
우와.
진짜 맑은 물이야.
여보 이거
오. 진짜 지금
어? 여보.
그때 통 하나 버렸잖아.
음, 맛있다.
아니야, 그만 먹어. 그만 먹어!
이거 먹으면 안 돼.
그만 먹어!
너 그거 먹으면 배, 배탈 나.